옛날 강의? 옛날 강의는 저분이 갖고 계십니다.
아,
옮겨 만났어요. 올려드릴까요?
등차 수열 볼게요. 수열은요, 수의 나열입니다. 규칙 있는 수의 나열이죠.
슬슬.
그 예를 들자면
이상한 또 소리가 나왔다.
이사 일삼도 저는 근본 없는 조합이.
그, 그 다음 수 뭐 나올까요? 이거 맞추시는 분이 있습니다.
혹시
일시정지 좀 눌러주실래요?
네.
그래서 규칙 있는, 야, 씨, 찾는 사람이 있어.
전화번호였대요.
음,
공일부터 시작해갖고, 야, 십 곱하기 십, 백 개만 해보면은 쌤 찾을 수 있죠.
이삼일삼 삼이
그래서 규칙 있는 수열만 우리의 관심사항입니다. 근데 규칙 중에 제일 흔한 규칙, 뭔가가 더, 똑같은 수가 더해지거나, 뭐 삼, 육, 구, 삼, 육, 구, 뭐.
네.
그 다음 거 한번 예상해 보시죠.
십오?
예, 십오, 뭐, 이거 뭐, 삼이 더해져 가고 있는 거잖아요.
십사 아님?
뭐 아니면 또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거 맞죠? 오, 십, 이십, 뭐 사십, 뭐 팔십, 얼마가 곱해져 가고 있습니까?
이요.
예, 곱하기 이씩 하고 있죠. 이런 제일 간단한 규칙을 갖다가 우리는 예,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부를 거고요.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수열을 등비 수열이라고 할 겁니다. 근데 뭐 명칭 자체는 굉장히 직관적이죠.
네, 네,
그 차이가 똑같은 등자 쓰고 있는 거잖아.
음,
예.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게 항상 같더라.
네.
맞죠?
Yes.
그래서 명칭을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을 명칭을 등차 수열이라고 할 거고, 그럼 제일 중요한 놈이 누가 되겠죠? 일정한 수가 되겠네요. 맞죠?
어, 네.
더해지는 그 일정한 수를요, 우리는 공차라고 부를 겁니다.
맛있겠다.
명, 명칭. 공차가 뭔데?
그 버블티 가게.
버블티 맛있겠다. 음. 타로 버블티 맛있어요.
타로 버블티가?
음.
공차 D라고 부를 겁니다. D. 근데 어쨌든 등차 수열에서 꼭 보면 이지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지랄.
공차 수열 이렇게 부르거나, 아니면 그 일정한 차이가 뭐냐 이랬더니 등차요.
Yes.
아닙니다. 명칭 바꿔 불렀죠. 등차 수열과 공차라고 합니다. 공통된 차이니까. 등차 수열과 공차.
네.
그럼 표기를 어떻게 하기로 하냐면요, 어떤 수열 에이엔이 있다 이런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러니까 에이엔 수열의 세 번째 놈이다 이 뜻이야.
네.
이거 뭐 삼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
세 번째 애라고, 세 번째 등장하는 애.
예.
이해 가죠?
근데 왜 세 번째 등장하네요, 하필이면?
그럼 뭐 네 번째 등장하는 애고 뭐 졸라 많겠지.
네.
어, 이거를 우리는 초항이라고 부르고요. 첫 번째 등장하는 놈이라고.
네.
마지막에 뭐 예를 들면 쭉 가서 열 번째가 끝이었다.
말항.
예, 말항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말왕. <laughs>
그러지 마라. 예. 미안합니다.
끊겠습니다.
미안합니다. 그, 그, 그렇게까지 썩은 표정, 그렇게까지 썩은 표정할 건 없잖아요.
구독 취소할게요.
그렇죠?
아니, 어이가 없어요.
중간에 이렇게 꺾어주시면 될 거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정도 써주시면 될 겁니다.
네?
에이포의 정체는 뭐냐? 모르죠, 뭐. 뭔가 있겠지, 뭐.
종이.
뭐.
네?
그 다음에 뭐, A, 에이포에다가 이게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에이포에다가 공차를 더해주면 다섯 번째가 되겠죠.
네. 아,
계속 뭘 D를 더해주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그러면, 야, 공차도 중요하지만 일반항이 어떻게 될 것인가도 중요하죠.
네.
네.
N번째 항을 수식으로 짤 수가 있을 겁니다. 맞죠?
네.
스컬.
그래서 뭐 에이엔 수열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배치를 해보면 에이원은 에이원이라고 치고요.
네.
에이투는 에이원에다가 D 더한 거죠. 맞죠? 앞에 놈에다가 D 더하면 다음 놈 나오잖아.
네.
에이쓰리는 여기다가 다시 또 D 더한 거죠. 그래서 에이원 플러스 이디 이렇게 될 거고, 에이포는 여기다가 다시 D 더한 놈이 될 겁니다. 맞죠? 어? 사일 때 삼디? 에이원? 눈 내리 깔리지 말고. 에이엔 번째는 뭐라고 될까요?
아.
엔 마이너스 일?
어, 그렇죠. A, 이건 안 바뀌니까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가 될 겁니다.
네. 네.
자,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음.
외웁니다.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한 개 깐디 외우셔도 됩니다. 에이칠이 뭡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내 눈에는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요. 에이원 플러스 육디로 보입니다. 한 개 깐디.
네.
그러면 A별 하시면 이게 등차 수열이면 뭐라고?
어우, 씨.
이걸 또 한 개 까요?
아, 그냥 부르라고.
에이원 별 마이너스.
어. 그렇지. 에이원 별 마이너스 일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거라. 암기합니다.
에.
그래서 등차 수열을, 이, 이 수열이 등차 수열임을 보여주는 수식이요.
네.
n번째에다가, n번째에다가 일정한 수, 상수를 더해줬더니 그 다음 놈이 나왔다.
음.
그러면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인 거죠. 맞습니까? 그럼 아니면은, 야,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네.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앞에 놈에다가 그 뒤에 놈에다가 앞에 놈을 빼면 공차더라. 맞죠?
네.
이것도 등차 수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와. 네.
등차 수열을 뭐, 뭐 표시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등차 중항관계도 있고요.
등차 중원
근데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이요. 보시다시피 n에 관한 이게 여러분은 수열하고 함수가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해요.
예, 수열과 함수는 한 끗 차이입니다. 딱 차이 하나만 있습니다.
네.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벌어지는 거고요.
네.
수열은 자연수 범위에서만 벌어집니다.
네.
자, 에프엑스를
음수에서는 안 돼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수열은 마이너스 일 항 없죠? 네, 일 항부터 있습니다.
네.
에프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이건 함수고요.
네.
네.
에이엔을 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이거는 등차 수열이죠.
네.
n은 자연수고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그림 모양이 함수는 실선으로 쫙 찍힐 때, 실선으로만 쫙 찍힐 때, 뭐 얘는 뭐 사례가 지금 함수는 실선으로 이렇게 딱 찍힐 때 얘는요 이런 식으로 찍힙니다. 이해가죠? 점으로만 찍히는 거고 자연수 범위에서.
네.
알겠냐? 차이 안, 안 납니다.
네.
예. 근데 지금 이게 등차 수열인데 등차 수열은 그러면 몇 차 함수 형태를 갖고 있죠?
일 차?
예, 일 차 함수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셔도 티가 나죠?
네.
네.
이거 정리해서 써보시면 dn 플러스 에이 원 마이너스 d 아닙니까?
네.
이거 상수고요. 이꼴이잖아. 이게 d고.
네.
맞죠? 그러니까 일 차 앞에 붙어있는 개수가 공차 d입니다. 초항은요, 일 집어넣으면 되지 뭐. 맞죠? 일 집어넣으면 일이잖아. 이해가죠?
네.
그 다음에 등차 중항관계 한번 볼게요. 중, 중, 가운데 있는 항이래.
네.
가운데 있는 항. 그러면 수 세 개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가운데 있는 놈이 양 사이드에 있는 놈들하고 무슨 관계를 가지느냐 이런 거야, 등차중항.
네.
근데 저 이렇게 쓸게요. A, A 플러스 B고요. A 플러스 이디입니다.
네.
가운데 있는 거에다가 몇 배를 해주면 양 사이드에, 뭐 등차 수열은 합치기 수열이니까 양 사이드에 합하고 관계가 있어요.
네. 네.
가운데에다가 뭐 해주면?
이.
예, 곱해주면.
곱해줘요? 네.
그렇죠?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두 배를 곱해주면 양 사이드에 합이 나오죠.
네.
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는 건데요? 예, 평균이죠.
음.
이걸 산술평균이라고 합니다.
네.
산술평균.
어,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 합과 같다. 등차 종합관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문제 가볼까요? 아, 너무너무 편하네. 아, 정말, 정말 편하다.
왜요? 아.
이, 이건 못 넘기잖아, 쌤 잘.
왜 못 넘겨요?
자, 오늘도 에임 안 맞는 날아갑니다.
손이, 손이 건조해서.
전혀 안 들어가죠.
아, 아니, 이걸 이렇게 달려야지. 왜 이렇게 달릴 생각을 해요?
그냥 그냥 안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생각은.
그냥 퍼포먼스죠.
어, 그, 줄을 던지면은 가서 맞, 맞고 시끄럽잖아.
전 넣을 수 있는데.
아니요, 지금 바닥 떨어지는 것도 충분히 시끄러웠어요.
저러다 터지면 어떡하려고요.
어, 버리, 버리면 된다.
아, 와, 애한테 시키네.
굳이, 굳이, 굳이 제자한테 시키기.
나는 이거는 잘해요. 사십 미터 정도는 거의 정확합니다.
볼링 잘해요?
아니요. 밑, 밑밥 잘 친다고. <laughs> 자, 문제 가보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일곱 시 사십이 분이요.
뭐, 몇인데?
그냥 해봤어요.
못 믿네, 못 믿네.
내가 그 정도로 신뢰가 없나?
초, 초, 초항이 마이너스 십일, 그럼 일항이 마이너스 십일, 사항을 뭐라고 불러야 된다고?
네.
한 개 깐디라고 불러야 된다고?
아, 네.
에이 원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몇 D? 사항이?
마이너스 십 디?
사항?
아, 삼 디.
네, 삼 디. 요게 마이너스 이래.
네.
근데 일 차 함수인데 미지수 두 개씩 두 개면 나, 다 나오는 거 아니야?
D는 삼이야.
어, 그럼?
구, D는 삼 맞습니까? 공차를 구하래. 네, 구했네요.
네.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고 오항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보면 됩니까?
한 개 까요?
그래서 뭐라고 불러야 돼요? 아니, 에이 파이브라고 부르지 말고 뭐라고 불러야 되냐고.
오항?
아, 나 씨, 뭐 지금 뭐, 뭐 하잖아?
뭐요? 마, 뭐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야,
이 쌤 표정을 봐야
디?
진짜, 진짜 씨, 개어이없네.
된다.
뭐라, 방금 전에 들었나? 야, 에이 파이브를 뭐라고 해야 된다고 이러니까 에이 오항.
못 들었어, 못 들었어. <laughs>
지금 뭐, 뭐, 아니, 한 개 깐디 얘기하라고. 에이 원 플러스 한 개 깐디.
아, 마이너스.
에이 원을 자꾸 어디다 갖다 처박냐고.
아, A, 에이원
어.
쌤,
사 디.
플러스 사 디.
네. 근데 마이너스 십이.
근데, 예, 이렇게 돼 있죠.
네.
아, 쌤 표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쌤 얼굴에 담아야겠어.
에이 파이브가 마이너스 육이죠.
네.
그럼 에이 원은 육 되겠네요.
네.
쉽네요. 문제는 별로 안 쉽습니다. 근데 실제 수는. 에이 파이브는 사 에이 쓰리, 에이 투 플러스 에이 포는 육. 항상 말하지만 등차수열이라는 거는 일차 함수이기 때문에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나오면 끝입니다.
예.
이거 어떻게 써야 된다고요? 에이 파이브 대신에 뭐라고 써야 된다고요?
에이원 사 디.
음. 어, 에이 원 플러스 사 디. 사.
삼 에이는 사,
A, 에이 쓰리 대신에 어떻게 써야 된다고요?
에이 삼,
에이원
음.
플러스 이 디.
예.
일.
불러요.
에이 삼은 삼,
에이 삼 아니고 에이 투입니다.
A, 그러니까 에이 쓰리는 삼 아니에요?
에이 쓰리가 왜 나오죠?
아닌가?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포인데.
아, 미치겠네.
아, 그리고 물론, 물론 에이 쓰리지 그래. 등차 중항관계 이용한 거잖아.
네.
등차 중항관계 이용하지 말고 그냥, 그냥 씁니다. 일 차.
그냥 써요?
예.
에이 투 불러요?
어.
에이 일 더하기 D 더하기 에이 일 더하기 삼 디.
예. 예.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인데 뭐 연립으로 풀면 되겠죠.
네.
아하, 저렇게 푸는 거구나.
예. 에이 세븐 구하라는데 에이 원 플러스 육 디 구하시면 됩니다.
네.
아, 존나 귀찮아. 아, 안 해. 어, 일시정지 누르시고요. 필수. 잘 나, 잘 나옵니다. 플레이 했습니다. 주제 사 번.
했습니다.
백 구십칠, 구십사, 구십일, 뭐. 이거는 몇 항부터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가?
몇 항부터 저 음수, 네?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
아하! 마이 삼, 마 삼, D가 마이너스 삼이면.
구하래요. 앞으로요. 일반항 구할 때 이런 사례를 보고 에이엔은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하지 말고요.
네.
네.
그냥 일 차 함수를 바로 짭, 짭시다. 마이너스 삼이 공차니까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 엔 바로 부르시고요.
네.
뒤에다가 뭘 더해주면은 일 집어넣었을 때 백 나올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음, 네.
뭘 더해주면 돼?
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
네.
빨리 짤 때. 이렇게 짜면 수식 한 번 더 써야 되잖아.
어,
맞죠.
귀찮으니까.
어.
맞죠? 일 집어넣으면 백, 백 나오게끔.
네.
음. 처음으로 음수가 된다고? 그래, 이게, 이게 음수가 된다고.
네.
n 구하십시오 이거잖아.
음.
그냥 부등식이니까 안 해도 되죠.
음.
음.
네. 두 번째, 마이너스 오십이. 아, 귀찮아.
마오이.
네, 직접 하십시오.
진짜 슈츠로 만들 거예요, 제가.
<laughs> 네.
일시정지예요? 레알 레전드. 아니.
저도 수학쌤 할 수 있겠는데요?
네, 한마디만 하세요.
뭐 싫어.
레알 인정.
십팔하고 구 사이에다가 수 두 개를 넣겠다 이렇게.
네.
그럼 이건 몇 항이 되지?
몰라.
아, 이게 몇 항이냐고 이 수열에서. 하, 제일, 제일 처음 등장해 있잖아.
A,
죄송합니다.
어.
원?
어, 그래서 에이 원이죠.
네.
그럼 에이 원은 십팔. 야, 두, 두 수 집어넣으면 이거는 몇 항이 되죠?
아, 아,
근데 사항이라고 얘기 안 하고 뭐?
음,
한 개 깐디라고.
아,
왜 저래?
A, 원,
에이 원은 여기 나와 있잖아.
삼 디.
십팔 플러스 삼 디 맞나?
네.
그럼 뭐 D 뜨죠? 마이너스 삼.
네.
넌 두 수를 차례대로 구하래. 그럼 마이너스 삼 하시면 십오, 마이너스 삼 하시면 십이.
네.
스컬맨 이지.
넘겼다. 등차 중항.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이다, 맞죠? x, x제곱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삼. 이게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래.
네.
아씨, 하나 안 했나?
응?
그 내수가 등차 수열이랍니다. 그러니까 A, B, C, D가 등차 수열이래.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놓는 게 편합니다. 얘를 A 플러스 D, 얘를 A 마이너스 D, 얘를 A 플러스 삼 디, 얘를 A 마이너스 삼 디.
왜요?
그러면 다 합치면 사 에이니까.
저 뒤는 다른 거죠?
음,
예. 이때 이 공차는 이 디입니다. 그죠? 맞죠? 이 디는 공차 이렇게 적어 놓고요. 이렇게 쓰시면 합이 다 빵이 돼가지고 좀 계산하기가 편해요.
음,
맞죠? 사 에이로 끝, 끝이잖아.
네.
어쨌든 뭐 수 세 개일 때는 가운데 거의 두 배가 양 사이드의 합이 나오죠.
네.
이거 뭐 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되죠.
네.
이 차 방정식 풀기만 하시면 될 거니까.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이 등차 수열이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는 영.
네.
뭐 씨, 조화 수열이 나와 있지? 미친놈들. 그래서 뭐 세 수를 갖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세근을.
네.
뭐 이렇게 할까? A, A 플러스 D, A 마이너스 D. 이게 편하겠죠? 좀 장난하지 말고.
예.
어쨌든 이걸 세 근이라고 하면, 야, 근 세 개가 나오면은 뭐 근과 계수의 관계가 생각나죠?
네.
파블로프의 개새끼가 돼야 된다니까? 근 세 개 이러면은 와. 그래서 세 개의 합 삼 에이입니다. 세 개의 합은 얼마?
저, 마, 삼. 이 아니라 삼인가?
에이씨, 마플 마플 붙는다니까.
삼.
삼.
마플, 마플.
그 A는 일입니다. 그죠?
네.
마, 풀, 마.
아하, 아, 아, 아.
네, A가 일이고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D, 일, 일 플러스 D 이렇게 됐을 거야.
네.
맞죠?
음,
그래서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이 마이너스 육이죠.
네. 네.
네,
그래서 두 개씩 곱한 게 일 마이너스 D, 일 플러스 D, 일 마이너스 D 제곱 맞습니까?
네.
네.
세 번째는 뭐 쌤 D 두 개 나오는데요. 신경 쓸 거 없습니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네.
왜냐면은 뭐 야, 일, 삼, 오는 오, 삼, 일이든 뭐 다릅니까? 세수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똑같은 거지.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세 개 다 곱한 놈. 세 개 다 곱하면 그냥 일 마이너스 D 제곱이잖아.
네.
그게 마이너스 K라고.
K요? 네.
근데 뭐 여기 있네요, 이거.
아, 뭐 안 네.
얘만 넘어가면 되죠. 마이너스 팔 맞습니까?
네.
그래서 뭐 K는 팔이 되겠네.
네.
네, 끝입니다. 완전 정지 좀 눌러주실래요?